안녕하세요. 이유빈 티비입니다. 제가 이거 샀다고 했잖아요. 이거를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아! 이거 블럭 하나씩 끝낼게요. 오. 음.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 버릴 것들은 여기다 둘게요. 일단 먼저 스티커를 뜯겠습니다. 스티커 여기다 버린다고 했죠? 나중에 뜯을게요. 나중에 뜯을 것들은 여기다 둘게요. 자, 사면서 스티커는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두고. 우와, 길다. 와, 길다. 이거는 안 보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보여. 아니, 아, 이거 먼저 드려. 이거는 쬐끄만하기 때문에 여기다, 옆에다 두고 한번 해볼게요. 제 옆에, 제 옆에 있기 때문에 괜찮았고. 자, 이거 뜯을게요. 에. 으. 아. 됐다. 됐고요. 일단은 길쭉한 거 이거 하나랑 네모난 거, 네모난 거, 네모난 거, 네모난 거, 네모난 거, 음, 네모난 거, 아, 네모난 거 없어? 아, 여기 있다. 이거를, 아, 길쭉한 거 두 개 펴야 돼요. 잠깐만. 아, 이거, 이, 이거 두 개. 이거를 두 개를 합해서, 두 개를 합해. 두 개를 합해. 그리고, 우와. 이거 안 돼도 그럴, 그럴 수 있, 잠깐만요. 가운데 거? 이, 이쯤? 이쯤에 해야 되나 봐요. 됐고요. 두 번째. 이거 네 개.
네 개. 네 개 준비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자, 여기서 이렇게 네 개 꽂았고, 아, 제 진짜 꽉 해야 돼. 꽉, 꽉, 꽉. 여기 배 한 따위 임물로 지금 꽉, 아, 꽉, 꽉 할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조용하죠? 됐다. 자, 됐다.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저는 이거 만드는 솥이 있어서 하나 완성이고요. 완성한 거는 여기다 두고. 자, 이번에는 몇 칸짜리? 네 칸짜리 이거랑 이거 두 개, 네 칸짜리 두 개. 네 칸, 네 칸, 네 칸. 어, 네 칸짜리 두 개. 이거 두 개인가? 어, 이거 두 개. 제 머리 감고 와서 그리고 밑에 하는 거 두 개. 이건 아닌데. 어, 이건가? 아, 이거, 이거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이렇게. 그리고 와우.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아. 꽂아. 꽂았고요. 아, 이거를 이렇게 붙이네. 그러면 두 번을 똑같이 하면 되는데요. 일단 이거를 똑같이 해볼게요. 됐다. 그리고 이거를 두 개를 붙여. 붙이면은 네 칸이 되잖아요. 이거를. 아, 그러면은 됐고, 그 다음에 이것도 됐다. 그 다음에 또 붙여요? 또? 됐다. 그리고 이렇게 완성된 건데 이거를 그대로 둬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거 앉아있는 거 이거 여기다 둘게요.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펴야 돼요. 그러면은 아, 앉아있는 거 어디였어? 아니 이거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피하고요. 그리고 가운데 껴야 되구나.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아 맞아 맞아. 그러면은 이 여기쯤에 이거를 꽂아. 꽂아 하고 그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아. 그러면은 되잖아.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이거는 두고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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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뭐, 잠깐만. 아, 여기 있었네? 아, 이것도 뜯어야 되나봐요. 이 완성된 거는 여기다 두고, 나머지 위로 지울게요. 헷갈리지 않게. 왜냐하면은 두 칸짜리 있어야 돼가지고, 준비물들은 여기다 둘게요. 뜯어볼게요. 어, 왜 이렇게 안 뜯겨? 아, 여기다 두면 되겠다. 그러면 헷갈리지 않아요. 안 뜯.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멈춘데 가위를 가지고 올게요.